안녕. 오늘은 메카드볼, 이제 메카드볼이 쑥 하고 나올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정답을 맞춰서 이긴 사람이 메카드볼 하나씩 가져가는 거야. 메카드볼 이름 맞추기 게임 해볼까? 좋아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해지니야 튜브.
탈모, 옵탈모.
정답! 엔돌핀! 엔돌핀! 엔돌핀!
<laughs>
엔돌핀!
정답!
얼마 전에 우리 메카 저기 뭐야 공룡 메카드 했더니 아빠가 옵탈모랑 헷갈렸어.
아, 아, 정답 해야지.
페탕. 아, 정답 안 했어? 정답 페탕.
정답 몰라!
<laughs> 구슬 다 빼도 되는데. 빼, 빼자.
난 뺄 거야.
그냥 빼는 걸로 해.
누구야?
정답 재즈!
아, 나 이름 기억이 안 났어. <laughs>
재즈.
아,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즘에 계속 안 봤더니 오래돼서 다 잊어버렸어.
난 봤는데도 기억해야지. 정답 파키라!
아, <laughs>
왜?
잘한다.
아빠 너무 못한다.
이건 메카드로 켜야 돼.
잘한다.
응, 맞아.
안 그러면 머리가 없어. 안 그러면 머리가 없어. 정답!
땡.
아.
정답.
땡!
<laughs>
세 글자.
아, 정답. 베르텔.
딩동댕.
근데 차이 많이 안 돼?
어, 그러니까.
이렇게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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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베가볼트. 음, 정답 베가볼트. <laughs> 아빠가 반칙 하긴 했어.
아니.
미안해.
그럼 반칙하면 다시, 반칙하면 다시.
<laughs> 아, 다시? 알았어. 아, 알았어.
반칙하면 다시 하는 거야.
이거
정답! 바이트울프!
오.
디스피온? 정답 디스피온.
맞아. 맞아, 맞아.
디스피온 맞아?
맞아, 맞아.
정답 파이모스.
아빠 너무 못하는데? 이번 판은?
정답! 아.
칼리고.
정답 안 했어.
정답 칼리고. <laughs>
정답 아칸! 아칸은 너무 쉽지.
에반 아니야? 아, 아칸.
아칸이야!
<laughs>
구조도 안 돼.
정답 베가볼트.
그냥 이렇게 해도 돼.
그래? 베가볼트 맞아.
봐봐, 얘가 한 응.
벌써 끝났어? 벌써 완전 졌어. 몇 대 몇이야?
구 대 삼.
삼. 구 대 삼으로 혜진이 승리.
한 번 더 하자.
Nope.